예술은 바퀴를 타고 간다. 올해로 11번째를 맞이한 한국실험예술제가 바퀴란 주제로 예술을 펼칩니다. 시공간을 초월한 이번 실험예술제는 홍대 앞을 기점으로 제주, 부산 등 전국 각지에서 기발한 행위로 반란을 일으킵니다. 생활 속의 예술을 지향하고 예술 속의 실험을 추구하는 것이 이번 실험예술제가 추구하는 본질이라고 김백기 총감독의 말입니다.
그 바퀴라는 게 우리가 이제 동그란 어떤 그 물리적인 측면에서만 바퀴가 아니고 바퀴는 굉장히 헌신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굉장히 헌신적이고 또 어떤 새로운 길을 또 만들고 그리고 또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굉장히 좀 다양한 의미들이 있고요. 또 예술이 어떤 고정된 무대만이 아니고 또 고정된 공간만이 아니고 얼마든지 또 예술가들이 활동하는 곳 자체가 또 무대가 되고 굉장히 좀 바퀴를 통해서 어떤 무대의 개념이나 어떤 무대 공간의 확장을 시도한 겁니다.
예술가들의 기발한 몸짓과 행위에 홍대 앞 거리가 거대한 공연장입니다. 미국 퍼포먼스 작가 에릭 스콧 리즈는 서툰 한글을 한자 한자씩 그립니다. 아스팔트 위를 구르며 당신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메시지로 사람들의 시선을 붙듭니다. 8시간 도로 위를 구른 탓에 출발할 때 하얀 옷이 까맣게 바뀌었습니다.
That we're capable of, and through art and community and through connections and not through just. Anyway, I don't know, I'm a little bit out of sorts, but the reason why I rolled for 8 hours was because I was thinking just a work day, an 8-hour work day, and this was my job for today. So I got paid to make this performance. It's also my job.
거대한 굴삭기가 실험예술제에 온 손님을 접대합니다. 맥주를 따라주는 이색적인 행위에 사람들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에스토니아에서 온 농구라타 팀의 개막 축하 공연입니다. 타이어가 볼링볼이 되어 인간핀을 쓰러뜨립니다. 아트로드 프로젝트, 바퀴라는 주제로 굴러가는 모든 것에 예술을 담겠다는 실험적인 시도입니다.
문화가 곧 대한민국의 브랜드이고 또 한류라든가 K-팝 이것이 이곳 홍대로부터 싹이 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홍대 문화예술의 이 축제를 살려나가는 것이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의 발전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2012 한국실험예술제는 영국, 프랑스 등 세계 17개국 350명의 작가가 참여해 이달 16일까지 지하철, 버스, 비행기 안에서 예술이 바퀴를 타고 사람과 만납니다. 뉴스웨이 정성태입니다.